이제 당선인이 얘기했던 부분들 좀 보게 되면 첫 번째는 탄소 중립이랑 원전 채광 목표였습니다.
네. 음.
그래서 원전 관련된 종목들은 계속해서 좀 주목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.
음.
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골다공증이랑 우울증 얘기했습니다.
이런 얘기도 있어요?
네, 네.
저 처음 알았네.
네, 그래서 우울증 관련된 부분들 좀 체크해 봐야 될
아, 이런 일도 있구나.
아, 근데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,
것 같고요.
아,
정말.
네,
사실.
우울증은
맞아, 맞아,
네,
맞아요, 맞아요.
아, 뭐
맞아.
그러니까
생각보다 막 있죠,
우울증 관련주가 있나요?
네, 우울증
있죠,
아,
관련돼도 있기
있죠.
바이오? 바이오?
예.
때문에, 예.
있죠.
예, 제약도 있어요.
아, 네.
예, 이게 코로나 블루나 이런 쪽
아,
예, 있습니다.
관련돼서 좀 체크해 보시고요.
예.
아, 신 신한 그 무슨 제약인데.
그 다음에 이제 전기차 충전 인프라
예.
예.
관련돼서 모든 주유소에
한인제.
아, 맞지 맞지.
두겠다. 그래서 좀
아,
음.
인프라 확대에 대한 이야기들 나왔으니까 좀 이건 장기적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예. 예.
그다음에 반려동물 얘기가 좀 많았습니다.
아, 그렇죠, 맞죠.
음.
그래서 반려동물 케어 서비스 관련해서 요즘에 이제 동, 동물 관련돼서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예.
그다음에 이제 디지털 경제 활성화 기대에 관련된 얘기가 나왔어요.
네.
그러면서 이제 나왔던 게 이제 인공지능이라든지 그리고 디지털 인프라 이런 쪽 이야기가 나왔고, 그다음에 이제 뭐 디지털 융합이라든지 뭐 백만 디지털 인재 양성, 양성이라고 해서 아이티 쪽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좀 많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음. 네.
그러면서 이제 가상화폐 활성화 관련된 이야기도 좀 있었습니다.
네.
그래가지고 이제 코인 투자 수익의 오천만 원 정도 완전 비과세 이야기가 있었고요.
음.
특히 이제 디지털 자산기본법이라는 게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로 좀 더 이제 인정해 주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.
음.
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삼월 달부터 게임은 돌아선다라고 얘기 드렸는데 지금 이월 달 대비 삼월 달 게임은 돌아섰습니다.
네네.
그거 좀 참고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
네. 아니 근데 그 정책에는 없잖아요.
아, 게임이요?
예.
던졌다고요?
예.
예, 게임 쪽에서는 이제 적극적으로 좀 이제 그런 거가 있었거든요. 연령 제한을 풀게, 연령 제한 없는 거는 인증을 안 해도 접속할 수 있겠다라고
음. 네.
어.
얘기를 했고요.
네.
그다음에 이제 엔에프티 활성화를 통한 신개념 디지털 자산 시장 육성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.
네.
그런 부분들 감안했을 때도 봤을 때 이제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결국은 이제 인프라 투자는 항상 좀 현재 당 성격상 좀 많이 이야기가 나올 것 같고, 그다음에 두 번.
음.